암석은 비와 바람, 식물의 생장, 동물의 이동 등에 의해 작게 부서지거나 완전히 분해되어 버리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풍화라고 합니다. 또한 풍화된 이후에 쓸려 나가는 것처럼 다른 위치로 운반되어 버린다면 제자리에서 일어나는 풍화와 구분하여 침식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암석은 풍화 침식을 받게 되어 자갈, 모래, 진흙, 점토 등 작은 물질로 변하는데요. 이 물질을 퇴적물이라고 합니다. 이 퇴적물은 지표면이나 유속이 빠른 강에서는 퇴적되는 속도보다 풍화 침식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보통 잔잔한 호수나 바다 밑에 쌓이게 됩니다. 이렇게 쌓인 퇴적물은 잘 다져지고 서로 끈끈하게 달라붙는 속성작용을 거쳐 암석이 되는데요. 이렇게 퇴적물이 쌓여 만들어진 암석을 퇴적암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퇴적암은 퇴적물의 종류에 따라 구분할 수 있습니다. 큰 돌멩이인 자갈이 퇴적물인 역암, 모래가 퇴적물인 사암, 진흙이 퇴적물인 셰일과 이암, 특이하게도 화산재가 퇴적물인 응회암, 마지막으로 탄산칼슘이라고 하는 물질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석회암이 대표적인 퇴적암의 종류죠. 이 중에서 셰일과 이암은 똑같이 진흙이 퇴적되어 만들어진 암석이지만 다르게 구분하는데요. 셰일의 경우 진흙이 층을 이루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층 구조가 보이는 반면 이암은 한 덩어리의 진흙이 속성작용을 받아 만들어졌기 때문에 층 구조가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퇴적암은 퇴적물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암석이기 때문에 두 가지의 특징을 갖습니다. 첫째는 층리입니다. 퇴적물이 쌓이는 동안 성질이 다른 물질이 쌓일 때에는 흔적, 즉 줄무늬가 나타나는데요. 이 줄무늬를 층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셰일에서 보이는 층 구조 또한 얇은 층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암 또한 퇴적암이므로 하나의 암석이 아니고 거대한 암석 구조를 살펴보면 층리가 보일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둘째는 화석인데요. 퇴적물이 쌓이는 동안 생명체가 그 퇴적물 사이에 발자국과 같은 흔적을 남기게 되면 그대로 속성작용을 받아 생명체의 흔적 모양을 담은 퇴적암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암석을 화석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룡의 발자국 화석이라면 이것은 공룡의 몸자국 화석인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퇴적암이 무엇인지, 어떻게 구분하는지, 어떤 암석이 있는지, 또한 퇴적암이 지닌 특징 두 가지로 층리와 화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